이번 시간은 보조원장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조원장은 계정 과목별로 집계하는 메뉴로 첫 번째 계정별 원장에서는 계정별 내역을 원장으로 조회, 출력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. 기간을 설정 후 계정을 선택하여 기간 내 선택하신 계정에 대한 거래 내역 및 잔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계정별 거래처 원장 메뉴에서는 원하는 계정을 선택하여 해당 계정 과목에 대해 거래 내역이 있는 거래처를 선택하여 원장을 조회 및 출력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. 기간을 설정 후 계정 과목을 선택하고 원하는 거래처를 선택하시면 해당 거래처에 선택한 계정에 대한 거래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외상 매출장에서는 외상 매출금 계정에 대한 거래 내역을 조회하는 메뉴이며, 외상 매입장은 외상 매입 계정에 대한 거래 내역을 조회하는 메뉴입니다. 총계정 원장에서는 계정 과목별 원장을 조회 및 출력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. 계정별 원장과 비슷하지만 같은 일자의 거래 건수가 2건 이상인 경우 해당 일자의 거래 총건수와 총금액으로 보여지며 계정의 잔액도 확인 가능합니다. 매출처 원장은 매출 거래처 중 매출 성격의 계정 과목, 즉 상품 매출, 제품 매출로 입력된 거래 자료를 각 거래처별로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. 매입처 원장은 반대로 매입 거래처 중 매입 성격의 계정 과목, 즉 상품, 제품 등으로 입력한 거래 자료를 각 거래처별로 확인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. 이상으로 보조원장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